안녕하세요. 방구석 요가원입니다. 오늘은 하루 일정을 마치고 저녁에 하기 좋은 이십 분 남짓의 요가 수업을 준비해봤습니다. 아침보다 몸이 부드러운 상태인 만큼 전에 올린 아침 요가 수업들보다 조금 더 유연성을 요하는 동작들을 넣어봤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몸을 움직이기 전에 잠시 호흡을 정돈해 봅니다. 오른 다리를 세워주시고요. 오른쪽 종아리 근육을 바깥으로 빼내면서 골반을 내회전해주세요. 발등이 골반 옆 바닥. 왼발은 회음부 가까이 가져오시고요. 엉덩이 살 빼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왼팔을 천장 위로 뻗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숙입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오른 팔꿈치가 바닥 가까이. 자, 뻗고 있는 왼팔은 얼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귀 옆으로 쭉 뻗어냅니다. 마지막 한 호흡 더. 다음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옵니다. 이제 왼손 골반에서 두 뼘 뒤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오른팔 휘저으면서 골반을 번쩍 들어 올려 볼게요. 왼팔을 기대고만 있지 마시고요. 손으로 적극적으로 바닥을 밀어내주세요. 한 호흡 더. 오른팔 크게 휘저으면서 천천히 골반 바닥, 왼손 바닥에서 떼주시고요. 자, 이번엔 오른 다리를 사선 앞쪽 바닥으로 세워주시고요. 발뒤꿈치랑 엉덩이 사이에 적당히 공간을 만들어 볼게요. 상체를 최대한 숙입니다. 왼손을 겨드랑이 밑으로 집어넣어서 허벅지를 잡고 옆구리와 허벅지 사이 최대한 붙인 후에 오른팔을 다리 뒤로 쏙 밀어넣고 등 뒤에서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아볼게요. 손목이 안 잡히신 분들은 손끝끼리 잡거나 수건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손으로 왼팔을 당기면서 가슴과 어깨를 열어내고 내쉬는 숨에 유지합니다. 이제 천천히 팔 풀어주시고요. 팔 다리 밑에서 빼주시고요. 세웠던 오른 다리를 들어서 왼팔꿈치 안에 발이, 오른 팔꿈치 안에 무릎이 오도록 한 후에 깍지를 끼거나 깍지가 안 껴지시는 분들은 그냥 다리를 끌어안아 주세요. 자, 이제 가볍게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면서 고관절 좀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왔다 갔다. 움직임 멈추시고요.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종아리를 가슴 가까이 당겨와 볼게요. 셋, 둘, 마지막.
하나, 깍지 낀 손 풀어서 다리를 반대쪽 다리 위에 포개해 주시는데요. 발목과 무릎이 서로 교차되도록 해주시고요. 발끝은 구십 도로 꺾어주세요. 발이 무릎보다 살짝 튀어나와 있을 거예요. 자, 마시는 숨에 척추를 펴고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가능한 분들은 팔꿈치를 접어서 종아리 위에 포개해 볼게요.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더 여유가 있는 분들은 팔꿈치 바닥. 골반이 부드러우신 분들은 양손 멀리 바닥을 짚고 마시는 숨에 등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 긴장을 툭 풀어내고 내려갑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골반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면서 잠시 유지해 봅니다. 마지막 한 호흡 더. 숨을 내쉴 때 골반을 부드럽게 이완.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옵니다. 잠시 긴장 풀고 휴식. 자, 이제 두 다리 풀어주시고요. 반대쪽 가볼게요. 왼쪽 종아리 근육을 바깥으로 빼내면서 골반 내회전, 발등이 골반 옆 바닥, 엉덩이살 바깥으로 빼주시고요. 양손 골반 옆 바닥에 짚고 마시는 숨에 오른팔 전장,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숙여줍니다. 숨을 마실 때마다 가슴을 천장 방향으로 가볍게 열어주시고요. 내쉴 때마다 왼팔꿈치가 바닥과 가까워지도록 해봅니다. 뻗고 있는 오른팔이 얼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정확히 귀 옆으로 뻗어내주시고요. 마지막 한 호흡 더 유지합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올라와 주시고요. 바로 오른손 골반에서 두 뼘 뒤 바닥, 마시는 숨에 왼팔 휘저으면서 골반과 가슴을 높이 들어 올립니다. 호흡하며 유지합니다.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어깨가 눌리지 않게 관절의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골반 한 번 더 앞으로 내밀고 가슴은 위로. 천천히 왼팔 휘저으면서 골반 바닥으로 내리고 손바닥에서 떼주세요. 자, 이제 접었던 왼다리를 사선 앞쪽 방향으로 세워주세요. 발뒤꿈치와 엉덩이 사이에 적당히 공간이 있을 거고요. 그 상태에서 상체를 아까처럼 앞으로 숙이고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 아래쪽을 잡고 손으로 허벅지를 당기면서 옆구리와 허벅지 붙입니다. 왼팔 다리 밑으로 집어넣고 오른팔 등 뒤로 가져가서 왼손으로 오른 손목을 잡아볼게요. 마시는 숨에 왼손으로 오른팔을 당기면서 가슴과 어깨를 열고 내쉬는 숨에 유지해봅니다. 당연히 손목이 안 잡히셨으면 손끝끼리 고리 걸거나 수건 잡으셔도 돼요. 자, 골반과 어깨를 동시에 열어냅니다. 마지막 한 호흡 더.
천천히 손 풀어주시고요. 발 다리 밑에서 빼줍니다. 이제 세웠던 왼다리를 들어서 오른 팔꿈치 안에 발날이, 왼 팔꿈치 안에 무릎이 들어오도록 양손 깍지를 끼거나 그냥 잡아주시고요. 가볍게 골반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면서 고관절을 풀어줍니다. 이제 움직임 멈추시고요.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가슴 가까이 가볍게 당겨봅니다. 그냥 다리 잡고 있는 것만으로 자극이 충분하시면 당기실 필요 없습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내쉬는 숨에 종아리가 가슴 가까이. 한 호흡 더. 깍지 낀 손 풀어주시고요. 접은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에 포개볼게요. 이번에도 발목과 무릎이 교차되도록 해주시고요. 발끝은 구십 도로 꺾어주세요. 양손 골반 옆 바닥을 짚고 숨 마시며 척추를 펴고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가능한 분들은 팔꿈치 접어서 종아리 위로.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 위로. 가능한 분들은 손 앞으로 쭉 뻗어서 마시는 숨에 척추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바닥으로 툭 떨굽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골반의 긴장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셋. 내쉴 때마다 골반을 부드럽게 이완. 둘, 마지막 한 호흡 더. 하나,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올라옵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뻗고 잠시 휴식할게요. 골반의 긴장을 편안하게 풀어주세요. 원하시면 발끝치기 하셔도 좋고 다리 툴툴툴 털어보셔도 좋아요. 자, 이제 두 무릎 크로스, 발날 바닥, 양손 앞쪽 바닥을 짚고 한 발씩 뒤로 보내서 테이블 포즈로 옵니다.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테이블 포즈에서 다음 마시는 숨에 배를 바닥 가까이 끌어내리고 가슴 열고 턱 들어 올립니다. 시선 사선이 천장 바라볼게요. 여기서 잠시 호흡하며 유지합니다. 꼬리뼈 조금 더 치켜 올려주시고요. 배꼽이 조금 더 바닥 가까이, 가슴은 앞으로, 어깨는 살짝 뒤로. 다음 내쉬는 숨에 골반 말아넣고 복부 쏙 끌어올리고 고개 완전히 숙입니다. 이번에도 잠시 호흡하며 머물러 볼 텐데요. 두 손과 정강이로 지면을 밀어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등을 둥글게 말아 올려주세요. 복부 조이고 견갑골 사이가 서로 멀리. 다음 마시는 숨에 다시 복부 바닥, 가슴 앞으로 고개 들어주시고요. 명치에서부터 턱까지 최대한 길게 뻗어낼게요. 호흡합니다. 가슴은 앞으로, 어깨는 살짝 뒤로, 꼬리뼈 조금 더 말아 올리고 다음 내쉬는 숨에 복부 쏙 끌어올리고 고개 숙입니다. 다시 호흡하며 유지. 척추 마디를 최대한 잘게 분절해서 등으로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내려고 해보세요. 다음 마시는 숨에 다시 꼬리뼈 치켜 올리고 배 바닥 가까이 가슴은 앞으로 어깨는 뒤로 목을 최대한 길게 쭉 뽑아내세요. 턱 높이 들어 올리고 등 근육을 수축합니다. 한 호흡 더. 다음 내쉬는 숨에 골반 말아넣고 복부 조이고 고개 완전히 숙입니다. 내 등을 최대한 넓게 만들어주세요. 복부는 조이고 고개도 완전히 숙이고. 다시 마시는 숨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 테이블 포즈에서 발끝 세워주시고요. 골반 뒤로 보냈다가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down dog으로 옵니다. 발 사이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목에는 긴장을 편안하게 풀고 잠시 호흡합니다. 오른다리를 가볍게 접어서 골반 갸우뚱, 왼다리 뒷면을 늘려주세요. 반대 왼무릎을 접어서 골반 갸우뚱, 오른다리 뒷면을 늘려줍니다. 반복할게요. 번갈아 가면서 오른쪽, 셋, 왼쪽, 넷. 호흡 자연스럽게 이어가세요. 오른쪽, 다섯, 왼쪽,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발 뒤꿈치 모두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마시는 숨에 오른 다리를 번쩍 들어 올립니다. 잠시 유지. 골반 틀지 말아주세요. 내쉴 때 오른 무릎을 접고 골반을 열어볼게요. 스콜피언. 이때 오른 어깨는 열리지 않도록 어깨 가볍게 닫고 골반만 열어내려고 해보세요. 이제 고개 들어 손 사이 바라보시고요. 오른발을 양손 사이에 사뿐히 내려놓습니다. 왼무릎 접고 왼무릎 바닥, 발등 바닥. 오른발을 지그재그로 오른쪽으로 한 보 이동시킨 후에 손을 발 안쪽으로 가져오세요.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골반이 부드러우신 분들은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유지해 볼게요. 양쪽 팔꿈치와 오른발 뒤꿈치가 한 선상에 놓이도록 해주세요. 골반이 너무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복부 조이면서 골반 중앙으로 가져오시고요. 오른 무릎이 어깨 옆에 위치해 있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발바닥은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이제 오른발날을 사십오 도 각도로 열어주시고요. 무릎을 바깥으로 열어볼게요. 이제 발바닥 안쪽이 바닥에서 뜰 거고요. 발날이 바닥입니다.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원하는 분들은 팔꿈치로 왼쪽 사선 방향으로 걸어가세요. 네, 정수리와 오른 무릎 사이가 서로 멀어지도록 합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골반을 바닥으로 부드럽게 내려주세요. 한 호흡 더. 다시 팔꿈치로 걸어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팔꿈치 바닥에서 떼주신 후에 접은 오른다리를 손목 뒤로 밀어 넣을게요. 에카파다 라자카포타사나 다리 모양 만들어주세요. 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척추 펴시고요. 왼 발목 펴주세요. 그리고 발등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왼다리에 힘이 채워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숨을 마실 때마다 발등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그 힘으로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골반의 긴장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한 호흡 더. 자, 가능한 분들은 손 다리 위로 옮겨볼게요. 이때 어깨가 솟지 않도록 팔꿈치는 접어서 몸통 가까이 붙이시고 어깨를 내린 상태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팔꿈치를 펴내면서 가슴 들어 올리세요. 계속 왼 발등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은 끝까지 유지해줍니다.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가능한 분들 천천히 왼무릎을 접어서 왼팔 등 뒤로 가져가 발등 잡기 시도해볼게요. 발등 잡으신 분들은 마시는 숨에 왼무릎을 최대한 펴내면서 가슴과 골반을 열어주세요. 고개를 올려서 발뒤꿈치 바라봅니다. 이때 왼골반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골반을 바닥으로 가라앉힌 상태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무릎을 펴내세요. 발뒤꿈치와 등 사이가 서로 멀어집니다. 자, 고개를 올려 정면 바라보시고요. 이제 반대로 다리를 최대한 몸 가까이 당겨볼 텐데요. 가능한 분들은 손으로 발등을 감싸주고 팔꿈치를 천장 방향으로 회전해서 발뒤꿈치가 골반 옆 바닥으로. 힘들면 그냥 가볍게 무릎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반복해 주셔도 좋습니다. 가능한 분들은 발뒤꿈치 최대한 바닥 가까이 당긴 후에 잠시 유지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손 풀어주시고요. 왼다리 펴주시고요. 천천히 상체 앞으로 숙일게요. 숨을 내쉴 때마다 오른 골반의 긴장을 부드럽게 풉니다. 왼골반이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고개 들어주시고요. 무게중심을 오른 골반 쪽으로 옮기면서 뒷다리 앞으로 가져오세요. 왼다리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오른발은 회음부 가까이 엉덩이살 바깥으로 쓱쓱 빼낸 후에 양손 다리 옆바닥을 짚고 숨 마실 때 척추를 핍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세요. 이마가 바닥이 아니라 정강이를 향하도록 해볼게요. 자, 손은 계속 바닥 짚으셔도 좋고요. 발 잡으셔도 좋고요. 자유롭게. 정글이 잘 되시는 분들은 발 뒤에서 손목 잡으셔도 좋고요. 왼무릎이 많이 뜨신다면 내쉴 때마다 왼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다리 뒤 오금을 펴내는 데 집중해 주시고요. 오른 골반이 뜨지 않도록 해볼게요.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손 풀어주시고요. 올라옵니다. 이제 접었던 오른 다리를 세워서 오른발 왼무릎 바깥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왼팔로 오른다리 끌어안고 오른손 골반 뒤 바닥. 마시는 숨 척추를 펴고 내쉬는 숨에 척추를 부드럽게 오른쪽으로 회전해 줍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가슴을 중심으로 척추를 부드럽게 회전. 마지막 한 호흡 더. 정면 바라보시고요. 팔 풀어주시고요. 다리 풀어주시고요. 잠시 휴식. 자, 반대쪽 갈게요. 두 다리 크로스, 양손 앞쪽 바닥을 짚고 한 발씩 뒤로 보내 down dog으로 옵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천장향에 번쩍 들어 올렸다가 무릎을 접고 골반을 열어주세요. 스콜피언. 이때 왼 어깨에 따라 열리지 않게 어깨는 가볍게 닫고 무릎이 천장 가까이. 한 호흡 더. 이제 고개들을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요. 왼발 손 사이로 사뿐히 내려놓고 발 사이 충분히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 무릎과 발등을 내리고 왼발을 지그재그로 왼쪽 측면으로 한 보 이동시킨 후에 손을 발 안쪽으로 가져오세요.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가능한 분들은 팔꿈치를 바닥에 대볼게요. 네, 왼발 뒤꿈치와 양 팔꿈치가 한 선상에 놓이도록 해주시고요. 골반이 너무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코어 근육 조이면서 골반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왼 무릎을 왼 어깨 가까이 바짝 당겨주세요. 한 호흡 더. 이제 왼발 날을 사십오 도 각도로 열어낸 후에 무릎을 바깥으로 열어서 발바닥 안쪽이 뜨도록 해주시고요. 여기서 유지하거나 가능한 분들 팔꿈치 오른쪽 사선 방향으로 걸어가세요. 나의 정수리와 왼 무릎 사이가 서로 멀어지도록 합니다. 그 상태에서 내쉴 때마다 골반을 바닥으로 묵직하게 내려봅니다. 두 번 더 숨. 한 호흡 더.
다시 팔꿈치로 중앙으로 걸어 돌아오시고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팔꿈치 떼주시고요. 접은 왼다리를 손목 뒤로 쏙 집어넣어서 에카파다 라자카포타사나 다리 모양 만들어주세요. 오른 발목 펴주시고요. 발등으로 지면을 밀어내면서 다리에 힘 채우시고요. 가슴 펴고 유지합니다. 자, 손으로 계속 바닥 짚으셔도 좋고요. 가능한 분들은 손 다리 위로 옮겨주시는데요. 어깨 솟지 않게 팔꿈치 접어서 접은 팔꿈치 몸통 쪽에 붙이고 가능한 만큼 팔꿈치를 조금씩 펴내면서 가슴 들어 올려볼게요. 허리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계속 오른 발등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동시에 가슴을 높이 들어 올리려고 해보세요. 네, 양쪽 견갑골은 등 뒤에서 모아서 허리 쪽으로 끌어내립니다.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가능한 분들은 오른 무릎을 천천히 접어봅니다. 오른팔 등 뒤로 보내 발등을 잡고 마시는 숨에 무릎을 최대한 펴내면서 내 발 뒤꿈치와 등 사이를 멀리 떨어뜨려 볼게요. 이때 오른 골반이 바닥에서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고개 돌려 발 뒤꿈치 바라봅니다. 한 호흡 더 유지. 자, 이번엔 무릎을 접어서 발 뒤꿈치를 골반 옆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손으로 발등을 감싸준 후에 팔꿈치를 천장 방향으로 회전해서 발 뒤꿈치가 골반 옆 바닥. 힘들면 아까처럼 무릎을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반복하고 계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손 풀어주시고요. 다리 펴주시고요. 상체 앞으로 숙입니다. 왼골반의 긴장을 편안하게 풀고 여기서 잠시 유지해 보겠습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왼골반 긴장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마지막 한 호흡 더. 다음 마시는 숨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올라와 무게중심을 왼골반 쪽으로 돌린 후에 뒤에 있던 오른다리 앞으로 가져와 정면 향해 뻗어주시고요. 왼발은 회음부 가까이 가져옵니다. 엉덩이살 바깥으로 빼주시고요. 발끝 세워주시고 마시는 숨에 척추 펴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손 바닥 짚고 계셔도 좋고요. 발 잡는 게 편하시면 발 잡으셔도 좋고요. 정구리 깊이 되시는 분들은 발 뒤에서 손목 잡으셔도 좋습니다. 이때 왼골반이 오른골반보다 들뜨지 않도록 유념해 주시고요. 무릎이 많이 뜨셨다면 내려가려고 하기보다 내쉴 때마다 무릎을 피는 데 조금 더 집중해 주세요. 어깨 긴장은 편안하게 풀고 숨을 내쉴 때마다 이마가 정강이 가까이.
천천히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올라옵니다. 이제 접었던 왼다리 세워서 왼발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오른팔로 왼다리 끌어안고 왼손 골반 뒤 바닥. 마시는 숨에 척추를 펴고 내쉬는 숨에 척추를 부드럽게 왼쪽으로 회전해줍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가슴을 중심으로 척추를 부드럽게 회전. 마지막 한 호흡 더. 다음 마시는 숨에 정면 바라보시고요. 팔다리 풀어주세요. 자, 이제 등 대고 누울게요. 이제 두 발 모아주시고요. 두 발 머리 뒤로 넘깁니다. 할라아사나. 오늘 수업 역자세로 마무리해 볼 텐데요. 발이 바닥에 안 닿은 분들은 손으로 등 중앙을 잘 받치고 유지하시고요. 발이 바닥에 닿은 분들은 양손 깍지 껴서 팔꿈치를 펴고 깍지 낀 손 바닥에 내려놓고 유지합니다. 목과 어깨 긴장 편안하게 풀어주시고요. 혹시 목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이 동작 생략하셔도 됩니다. 먼저 사바아사나 가세요. 깍지 낀 손 풀어주시고요. 윗등부터 척추 마디마디 느끼면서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혹시 내려오셨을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계시다면 무릎을 세워서 무릎을 가볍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허리를 풀어주고 쉬세요. 자, 오늘의 마지막 자세 사바아사나. 발 사이 골반 너비 정도로 벌리고 발끝 바깥으로 툭 떨어뜨립니다. 양손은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골반에서 한두 뼘 정도 옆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두 눈 부드럽게 감고 지금부터는 호흡도 조절하실 필요 없습니다. 숨이 얕아도 괜찮으니 자연호흡으로 돌아오십시오. 미간 사이의 힘도 편안하게 풀고 눈에도 긴장을 툭 놓아줍니다. 마지막으로 턱 긴장도 편안하게 풀어볼게요. 온몸의 긴장을 풀고 잠시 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나마스테.